자, 일단은 오늘 할 게임은 박쥐단 중에 한 분이 저퀄이기는 하지만 팬게임을 만들어주셨다고 합니다. 삼 일 만들었다고 메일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플레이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열기 전에 제작자의 말. 안녕하세요. 박쥐단 와거라고 합니다. 릴파형 게임은 박쥐단의 고막을 파괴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공격력이 올라갈수록 공격 범위와 릴파님의 목소리가 같이 올라갑니다. 또한 무작위 요소가 크게 작용하는 게임입니다. 슬라이더로 배경음악은 줄여주시고 목소리는 끝까지 올려주세요. <laughs> 마 이거 맞아? <laughs> 아, 오케이. <laughs> 가자. 유하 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릴파입니다. 오늘 해본 게임은 팬 한 분이 무려 삼 일 만에 만든 릴파형 게임이란 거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D 좌우하고 스페이스 점프, 좌클릭이 공격입니다. 어... 좌클릭? 좌클릭이 뭐예요? 좌클릭 떼면 공격? 좌클릭이죠? 아니, 불편한데 제작자님 고쳐주시겠어요? <laughs> 진짜 오타까지 완벽한 B급 게임이네요. 아, 우와! 시작하면 이게 먼저 이렇게 되네요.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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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박쥐로 와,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Maximum full power다! 와! <laughs> 방금 뭐야? 방금 어? 차징 속도 나쁘지 않은데? 차징 속도 짱 빠르게 해보자. 와, 차징 속도 개빨라. 우와! 예! <laughs> 와, 나 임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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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 단 점프, 사 단 점프, 오 단 점프까지.
수준 크크.
자, 그, 음.
고막이 아니라 게임이 터졌어요.
자, 당황해하지 말고 다시 한번 켜봅시다. 자, 사망하면 Alt 에프 포 해랍니다. <laughs> 어, 소리. 야, 이거 소리 많이 커요? 어, 적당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차징 속도 육 점이에요. 어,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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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베이비. 잠깐만, 잠깐, 베이비, 베이비 녀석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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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응애, 응, 아기 백지단, 응, 견뎌, 나이스! 체력 이 회복. 이거다, 이거다. 어, 어, 나이스. 잠깐, 잠깐, 잠깐. 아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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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체력 하나 남았다. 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고 왜 이렇게 어려워요? 나 죽었어요. 제작자님 죽으면 다시 시작하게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껐다 켜야 돼요? 계속. 아, 나 진짜 미치겠네.
터졌다.
미안.
릴사장 이제 도박장 열어줘.
지금 이게 십 다시 사지 십 다시 오까지는 솔직히 깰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삼 투 시작! 일, 이 투는 가볍게 몸풀기였죠? 어, 별거 아니네요, 게임. 삼 투 let's go! 어, 응애박쥐! 응애박쥐! 응애박쥐 미쳤어! 응애박쥐 미쳤어! 미쳤냐고!
베타 테스트 및 저의 컴에서는 괜찮았는데 표정.
아, 괜찮습니다. 어, 지금은 다시 돌아왔네요. 자, 음... <laughs> 한 판만 더 해. 얘들아, 진짜 방금 거 장난. 진짜 한 판만. 나 솔직히 오 라운드는 깨겠다.
릴사장 포인트가 장난이야.
<laughs> 아니, 박사장! 한 번만 더 믿어봐라니까. 내가 솔직히 오 라운드도 못 깨겠어. 야, 야, 야야! 새끼박쥐! 새끼박쥐 나왔어! 새끼박쥐! 야! 와, 나이스! 내 말했지, 박사장! 무조건 될 거라고!
매를들 정신이 들어.
정신이 들어? 오, 혀! 야, 이거 느낌이 좋은데? 팔 라운드까지 가보자. 팔 라운드. 걸어라. 너네들의 추억 모두 걸어라! 광범위 맥시멈 비명이다! 다시 비명! 너 뭐야? 나 몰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릴사장 믿으라며? 릴사장 믿으라며?
아, 나 진짜. 아, 이런 게 어딨어요. 이런 게 어딨어요, 진짜. 아니, 말도 안 돼요, 진짜.
릴파가 강력하네요. 리신 신스킨이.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이번에 화끈하게 바로 칠 라운드 때리자. 솔직히 칠 라운드까지 가긴. 에, 새끼 아! 음. <laughs> 어, 간다. 생각보다 많이 걸었네. <laughs> 대가리 봐! 아니, 나 이번엔 진짜 될 것 같아. 한 번만 더 걸어봐. 나 이번에 진짜 무조건이다. 릴파 각성! 릴파 각성한다.
내 추억 돌려줘.
내 비명을 받아라! 나이스! 오케이. 와, 나이스. 완전 잘해. 차징 속도 증가, 이속 증가. 아, 차징 속도 아직 좀 낮다. 이거 계속 늘려. 이 새끼박쥐들 이것들 일로라라. 와! 와, 짱세! 실화냐? 와, 미쳤다 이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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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의 범위 안에 들어가라! 봤어요? 봤어요? 진짜 이거다. 차징? 공격력? 차징? 차징으로 할까? 무조건 공속이야? 그래, 차징 가자. 차징 가자! 일로 일로 일로.
릴파님 지금 마이크랑 게임 소리 꺼진 것 같은데.
이비인후과 가보세요. 얘들아, 나의 마지막 비명이다. 하! 이거지! 아,
메릴들 정신이 드냐고 와.
아, 정신이 들어, 정신이 들어.
크크 메릴들 정
내가 간댔지? 내가 간댔잖아. 이 기세를 몰아서 심라까지 깬다. 자, 심라, 심라, 토토 가자, 가자. 아, 너무 많아. 잠깐만, 너무 많아. 아, 하지마.
릴파님 왁굳형이 긴급 합방 게시글 올렸는데 릴파님은 못한댕.
어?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얘들아, 난 브이알 없는 찐따니까. 나는 괜찮아, 얘들아. 나는 릴파형 게임하면 되지. 나 빼고 다 모인 거 아니지? 다 모인다고? 거짓말 하지 마. 다 온다고?
에릴도 메릴도 하나가 되어.
아, 나도 나까지 놀고 싶었다고.
릴사장 울지 말고 포인트부터 주지 않을래?
아이, 팍씨 진짜 대가리를 그냥 조용히 해. <laughs> 나도 다 같이 모여서 에, 안녕하세요. 또 보니까 너무 좋네요. 어제 녹음 너무 즐거웠어요. 이렇게 하고 싶다고.
릴파는 릴파는 릴파는.
릴파는 릴파는 릴파형 게임하고 다른 애들은 모여가지고 둥글게 둥글게 할 거 아이가.
릴사장은 나레이션은 안 구하나 한번 비벼봐.
에, 나중에 또 안 돼? 진짜? 릴파님 울지 말래? 알겠어요. 감사해요, 왁굳님.
부업진방 놀러 왔습니다.
꺼져요!
근데 진짜 없어.
아니, 사실 그 낮에 왔거든요? 도착은 했는데 나 설치를 안 했어. 그러니까 상자 그대로 있어요, 지금. 지금 바로 설치하라고?
그 릴사장은.
<laughs> 아니 근데 이거 할 게 엄청 많던데? 삼십 분 가능이라고? 아홉 시 반부터 열 시에 한다고요? 어, 진짜요? 아, 이게 되, 될라나? 아, 사, 상트만 일단 해볼까요? 아, 자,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릴.